안녕하세요. 야, 전마야, 내려와라.
응, 아니야. 그래, 내려가고 있어, 지금. 아주 정말.
그쪽으로 말고 킬 쳐라.
지금 내려가고 있어요.
그쪽으로 내려가면 시간 30분 걸려.
네? 근데 30분은 아닌 것 같은데.
야, 그냥
저기 30분 아니에요.
월프 상점이라고 치라. 그냥 월프 상점. 어디 월프 상점 1 해라.
해당 목표가 삭제됐다.
그러면 아 맞다, 상점 3까지 있지. 월프 상점 1 해라. 월프 상점 1. 야, 어디냐?
왔다.
야, 어디야, 어디야. 아. 야, 보이지? 너 도끼 사고 싶지?
근데 맨 처음에 돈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그냥 나무 캐서 돈 벌면 되지. 자, 와봐. 올라와. 아, 나, 네. 자, 여기서 너 곡괭이 살 거야? 도끼 살 거야? 곡괭이가 좋지.
곡괭이가 좋아? 진짜?
곡괭이.
진짜? 진짜? 진짜?
곡괭이 어딨지? 곡괭이.
믿어지는데.
진짜거든? 자, 여기 다이아 곡괭이 있네. 사.
야, 나 2,000원 있어.
구매 2만원이거든?
아, 그래?
이거 클릭해.
근데 지금 얼마인지도 모르는데.
2만 여기 돈. 2만.
아니, 이 곡괭이가 얼마인지도 모르겠어.
눌러봐봐. 이거 말고 다곡 4,500.
다고기?
4,500.
비쌀 것 같아. 갔다 올게요.
야, 빨리. 거긴 아무것도 없어.
어?
거긴 음식이야. 근데 여기는 배고픔이 안 달아.
근데 그럼 이거 음식은 왜 있는 걸까?
농사. 근데 농사는 좀 어려워.
아, 맞다.
하면 안 돼.
마인팜 있어, 여기. 땅이나 살 수 있어?
몰라? 그건 나도 모르지. 그건 나도 아직 많이 팔면 없. 일단 구매하는 게 좋을 거야. 마인팜을.
응,
맞지? 2만원도 넘어야 한다, 야. 나도 이거 3만원으로 했거든. 안 돼.
5만?
5만원으로 해도 안 돼.
해봐.
아니, 일단 너 다이아 고기나 사라고.
근데 너 5만 원이 아닌데.
3만. 내가 너한테 줬잖아.
저, 아니.
내가 너한테. 방금 전
응.
인벤토리 이상이 벤츠가 돼 있는데?
어.
아니야, 아니야. 벤츠는 뭐. 야, 내가 줬다, 이가.
아니, 딴 사람한테.
마인팜 있긴 있어. 근데 나는 없어. 야, 빨리 사라. 나는 먼저 광산에 있는지 알겠지? 나 거지야.
비속어가 있다, 이가.
어? 나 불렀어, 서버가. 밴이.
밴이래. 구글하면 밴이래. 아, 맞다. 돈 구글 밴이었지. 근데 내가 친구니까 준 거요. 야, 일단 곡괭이나 사. 곡괭이 사라. 구매해라. 너 그러면 손으로 뭐 돌 캘래 뭐 어차피 안 돼.
아, 나 밴 안 돼. 와. 예.
일단
잘 있어라, 서버야. 멍청한 서버. 이.
여기 텔 안 돼.
이, 알아, 알아. 아우, 잘 있어라, 멍청한 서버야. 예. 이런 멍청한 서버 같은.
이 물을 왜 있는지 아나? 이 물을 마시면 젊어진대.
에이. 아니.
야,
안 들으면 되잖아. 어.
잠만. 야, 근데 너 곡괭이 안 사?
응? 응?
곡괭이.
곡괭이 난 필요 없잖아.
곡괭이 필요할걸?
오, 오, 예.
곡괭이 필요해. 너 돈 안 벌 거냐?
돈 벌어야지.
그러면 곡괭이나 도끼나 사야지.
근데 뭐가 좋아? 도끼가 좋아, 곡괭이가 좋아?
곡괭이. 상점 1. 곡괭이.
네가 다 해봤어?
해봤지. 참고. 그 내구성은 안 달아. 내구성 안 단다.
와.
대박이지?
밴 당했다. 아, 밴 당했어.
야, 근데 이 다이아 블럭은 이게 물이라서 갈 곳도 없다, 이가. 근데 왜 있는지 아나?
왜?
파워! 이렇게 위로 보고 가면 이렇게 위로 가지거든. 아, 나 14.1 때가 좋았는데.
나는 밴 당했어. 밴 당했어.
잠만, 나 잠만. 여러분, 저 잠만 나갈게요. 아, 나 렉 걸리네. 그러면 와이파이가 잘 안 돼요.
미안해.
이건 내 건데. 알겠어. 빨리 와. 내가 방에 가자는데. 어? 네? 네? 네, 잠만. 자, 바로 가죠.
와이파이 겁나 안 되네.
나 테러 중이야.
뭐지, 왜 맵이 안 들어가지지?
원래 나 밴 당했어.
아, 그러면 우리 망할까?
아니, 왜 밴을 당해?
우월했잖아. 아, 맞다. 정지로 하면 안 되지. 그럼 우리 망할까 만?
제발 들어가졌으면 난 밴을 풀겠다. 밴 푸는 방법 또 있지.
헐.
핸드폰에서 밴 풀 수 있다. 그래. 아,
아, 맞다.
끔찍해 이상.
아, 맞다.
어, 됐다. 다시 로그인해야 돼.
아, 나 또 프리 와이파이 됐네. 나 또 프리 와이파이가 됐어.
난 밴이 왜?
126? 근데 여기는 와이파이가 뭐 지형 생성 중. 뭐야? 뭐야? 내가 갑자기 왜 로그인하라는 거야? 아, 맞다. 이거 가끔씩 내가 하라는 로그인을 이거 맞지? 내가 맞다. 비밀번호 맞았어. 야, 너 어디냐?
나 지금 공개에 사러 왔어. 근데 공개가 어디인지 모르겠어.
2층.
2층에
여기, 아니 그냥 계단 있잖아, 계단. 이 계단에서 보면 곡괭이가 있을 거야. 자, 그럼 저는 광산으로 가볼게요. 인벤 세이브 가능하고, 아스타 서버.
아스타 서버지?
내가 근데 왜 돈이 이렇게 많아졌는지 알아?
응?
어떤 사람한테 돈을 2만 원을 받았어. 내가 방송 찍는다고.
응.
그래서 그 돈으로 다이아 곡괭이 사고 검 샀어. 그래서 계속했더니 금세 5만 원이 됐어. 야, 근데 그거 아니? 돌보다 석탄이 많이 나온다는 거.
응.
진짜 볼래? 볼래? 봐라. 나 바로 석탄 나온지 볼래? 봐봐라. 봤지? 바로 석탄 나온다. 철 나왔다. 아니, 석탄이 진짜 나와서 1원이 된다니까? 아, 계속. 젤리브릭이다.
젤리브릭? 그거 아니? 젤리브릭이 여기 관리자인 거 알아?
응, 아니야.
진짜야.
응, 아니야, 수고.
월프 튜토리얼. 야, 그거 아니? 내가 엄마한테 이거 방송 찍은 거 보여주라고 했거든.
저게 좀 방송 중인 거죠. 근데 엄마한테 뭘, 뭐, 엄마한테 뭐.
니 내 방송 그거 보여주란 거야, 이거. 자, 일단.
엄마가? 찍은 거?
아니. 얘 봐봐라. 월프 튜토리얼이라고 치면 나오거든.
근데 이제 돈 벌려면 이제 어디로 가야 돼? 곡괭이 3고.
월프 광산에. 자, 이거 튜토리얼로 갈 거면 그냥. 근데 그거 곡괭이니까 그게 달 수도 있어. 내구성이. 내구성이 달 수도 있다. 나는 달았어, 이상하게. 저는 안 달았는데. 으아, 짜샤. 젤리브릭 관리자라고 돼 있지. 젤리브릭 서버에 브릭님이 만들라나? 브릭님 관리자 경제 서버 할 수 있는 분? 에이, 아니겠지. 에이.
야, 마인판을 찾아주고.
에이. 10만원, 10만원, 10만원.
와.
여기에 왜 다이아가 있냐고. 근데 이거 못해. 델부자. 볼래? 봐봐라, 브릭 서버. 부어드미니 미니 젤리브릭. 미니 젤리브릭 맞네.
근데 여기서 돈 벌려면 어디로 가야 돼?
광산.
광산으로 가는데, 아, 여기구나.
야, 너 어디야? 근데 이게 내구성이 달 수도 있다.
돈 더럽게 안 좋으면.
근데 다 걸기라.
근데 석탄이 비싸, 돌이 비싸.
똑같아!
그래.
1원. 내구성 달지? 너.
응.
나도야. 봐봐라, 석탄만 나온다니까? 내 인벤.
나 철 나왔어.
나도야, 철 두 개야, 나. 젤브님이랑 젤리브리님.
야, 근데 이거 판매할 수 있지?
어.
근데 판매 안 되면 사기꾼이야.
오, 철? 또, 철.
뭐야? 또 주질라나?
야, 뭐야, 배터리 선, 됐네. 내 눈에만 잔디가 안 보이나? 아니, 원래 마인판이 10만 아니야.
와우, 저 철 7개예요.
7. 나 8. 나이스.
나 8,
에이. 내가 방금 전 봤는데 철이 보여서 내가 순간 캘라 했지.
9, 10,
야, 철이 350원인데 벌써 1,000원은 넘었네.
11, 12.
내가 그거 안 줬어야 했나?
아, 줬어야지. 많이 줬어야지, 오히려. 저 계속 이것만 파면.
나도 준 것만 파고 있어. 나 이제 또 철. 야, 너 스틸이 뭔지 알지? 어?
된다.
스틸. 스틸이 뭔지 알지?
저기요? 계속 튕기는데요, 이거?
스틸이 뭔지 알지, 너?
뭔데?
스틸 남의 거 몰래 캐는 거. 나 순간 너한테 스틸 할라 했어. 철 나와서. 젤브님 따라다녀야지. 눈.
개소리. 뭐하니? 어? 응, 처음부터.
야, 그러면 내가 2만원 괜히 준, 2만원 괜히 준 거 아니냐? 아, 방송 그대로.
아니, 처음부터 가야 한다고, 이게. 근데 거기가 거기 아니야?
자, 철. 철은 12개. 판매 12개. 이거. 판매 12. 나이드, 야, 너 돈 너 돈 있냐? 야, 너 이거 돈순이 보이지? 너 돈순이 몇이야? 3454.
어, 뭐야?
나는 38,000이니까 너보다 많잖아. 47.
응? 다섯 칸 어디서
47. 판매 47.
아? 아, 뭔가
판매 47. 순간 내가 판 말하고 쳤다. 판매 47. 야, 근데 너 그거 알지? 내가 시옷 발음 잘 안 되는 거.
근데 다이아 나올 수도 있어, 여기.
다이아 나로 확률이 거의 100% 중에 0.1%야, 야, 나? 다이아가 뭐 돈인진 금은 철보다 더 쌉니다.
금 나왔다.
봐봐, 다이아가 1500이야. 바로 장 나와. 에메랄드는 800. 아니, 뭔
아, 참 운이 안 좋다, 인간이.
56. 판매 56.
아, 운이 좋았는데, 우리.
좋은 거지?
몰라.
철도 많이 안 나오는 사람 있어. 야, 근데 방송 모비드는 몇 분 몇 초 이상이면 안 되지?
15분 24초, 아, 25.